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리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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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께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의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은혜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의 일을 이루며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존재들로 하나님 불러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특별히 BerlinHanbit교회 하나님 지체들로 하나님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해주신 사명을 받드는 비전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상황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일을 만나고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 있지만은 주여 하나님 그 각 성도들의 그 상황 가운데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손을 내밀어 주시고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고쳐주셔서 온전히 하나님의 주의 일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각 가정마다 하나님이 있을 여러 가지 문제들과 그 고민들과 그 사망과 그 저주와 그 모든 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따라갈지어다. 여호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으로 가득 덮여주시고 주의 장막으로 덮어주시옵소서. 그들이 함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기를 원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 시간에 주여 하나님께 역사해 주시고 그 심령들을 하나님께 근심하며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금 이 땅 가운데 가지고 있는 여러 근심과 걱정을 뛰어넘을 수 있는 영성을 가지고 전진하며 나갈 수 있는 승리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담대함으로 우리의 삶을 승리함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봉독하실 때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천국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늦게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 오라버니가 죽게 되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의 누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너희 오라버니가 살 수 있는 것을 믿느냐? 라고 이렇게 물으셨을 때 마르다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평상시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그 소망을 그들에게 심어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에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다. 먼저 이 세상 먼저 간 사람들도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 새롭게 된 몸으로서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다 라는 그 소망을 심어주셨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마르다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천국 하면은 하늘의 소망, 누군가를 만날 그런 기대에 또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임하게 됐을 때, 우리가 들어가게 됐을 때 이 땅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 땅, 이 땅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땅은요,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관점은 이 땅이 완전히 소멸된다는 것입니다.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새로운 나라가 임했기 때문에. 두 번째 관점은요, 그렇지 않다, 없어지지 않는다. 어, 이 땅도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다시 새 창조됐듯이 이 땅 가운데도 회복이 일어난다라는 관점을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이 땅이 소멸되지 않고 회복된다라는 그런 관점을 먼저 보고자 합니다. 아, 이 관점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는 창조 시대부터 그 시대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이 모든 피조물을 다 만드시고 기뻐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인간을 창조하신 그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찬양을 위해서 만든 목적도 있지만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기뻐하신 이 모든 피조물들을 기뻐하시면서 이것을 관리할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인간을 만드신 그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미하는 목적도 있지만 이 땅을 잘 관리하고 청지기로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잘 관리하는 것이 인간의 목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 우리가 다 알다시피 죄를 지게 됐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는 죄, 교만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멀리한 죄, 그러므로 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 우리가 순목적인 이 땅을 다 잘 관리하고 다스릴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땅 자체도 변하게 됐어요. 땅 가운데 엉겅퀴가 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좋은 열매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땅이 관리자의 소홀로 인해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순목적도 완전히 바뀌게 되었고 이 땅도 완전히 타락하고 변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심으로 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시는데요. 인간을 구원뿐만 아니라 이 땅 가운데도 이 땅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도 하나님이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을 그러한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대한 그런 증거는요, 시편 구십육 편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이 외치고, 네, 아, 지금 이 땅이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이 회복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정말 기뻐한다는 것이죠. 계속 읽겠습니다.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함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신 날에는 땅이 기뻐한대요. 소멸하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마치 새 창조되어서 원래 만드셨던 그 목적이 다시금 회복되는 것 같은 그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여러분, 세상에 여호와를 아는 것이 충만하게 된다라고, 여호와를 아는 그 지식이 세상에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을 때 그때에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알, 알아요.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과 같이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렇게 놀랍게도 변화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여러분, 이 이사야 십일 장 육 절에서, 어, 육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들 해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함으로 우리의 성품이 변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천적을 바라보고 우리가 삶 가운데 짐승들 가운데 천적이 있죠. 우리 삶 가운데서 모든 적들이 있을 수 있어요. 천적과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사망하고 저주하고 뭐 이런 그 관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성품이 완전히 변화되어서 천적이 마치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는 그 마음과 관점으로 다가가는 그러한 놀라운 사건들, 성품의 변화들, 그런 역사들을 보게 됩니다. 그 비유를 통해서 성경이 이 말씀을 쓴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성경의 말씀을 인용해서 설교하는 것을 많이 듣게 됩니다. 물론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임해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땅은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관점을 바라봤을 때 분명 이 이사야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땅, 이 피조물들의 모든 그 성품들이 변화될 뿐만 아니라 새롭게 재창조된다라는 것입니다. 새롭게 재창조되어서 처음에 에덴 동산에 있었던 모든 행태가 다시금 회복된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탈피될 거라는 그런 입장은, 이 땅이 완전히 없어질 것이라는 그런 입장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이분법적인 그런 철학으로 인해서 천국과 이 땅, 거룩함과 구별되지 못한 이 땅, 속세, 이렇게 구분되어서 이분법적으로 나눠진 그런 철학, 철학 사상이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분리가 된 것이다. 사실 그 분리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오신 이 세상, 이 유일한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다 회복시키실 것이다. 인간뿐만 아니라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빌립보의 말씀 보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 빌립보서의 말씀 보게 되면은 지금 이 관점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 빌립보의 이 많은 이 퇴역 군인들이 이 로마의, 로마의 군인으로 싸우고 싸, 전쟁터에 나아갔던 살인 기술을 배웠던 이 퇴역 군인들이 빌립보에 많이 살았던 것입니다.
많이 살았어요. 근데 이 로마가, 로마 이 나라가 이 태역군인들, 이 살인 기술을 배웠던 사람들이 로마 이 땅, 이 본 땅에 들어오는 것을 상당히 꺼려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거주지 문제며 의식주 문제며 이것을 모든 것을 다 해결해줘요. 복지를 다 해결해줘요. 만약 그렇게 되지 않으면 이 전투 기술을 배웠던 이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이 빌립보에 많이 그런 태역군들이 있었고, 그리고 로마가 이 사람들이 로마의 본 땅에 들어오는 것을 좀 거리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에 이 거하는 이 태역군인들은 시민권자, 나는 로마의 시민권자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땅에 거하면서 로마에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로마의 혜택을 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을 바울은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어 완전히 이 땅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런 은혜를 이 땅 가운데서도 우리가 누리며 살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이분법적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어떤 나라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나라에 끌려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완전히 새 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진다. 다시 말하면 새로운 곳으로 이루어진다. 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보게 되면 모든 이 바다와 그 모든 이 하늘이 다 녹아 없어지고 새롭게 변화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봐왔던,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런 성질을 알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새롭게 완전히 변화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완전히 이분적, 이분법적으로 나눠지는 그러한 관점이죠. 새롭게 우리는 새로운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 있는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이 말씀들 이용해 가면서 우리가 구원받으면 새로운 땅, 새 하늘 새 땅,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 그곳으로 우리가 들어간다라고 강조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성경을 읽다 보면은 우리가 한계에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과연 이 땅은 어떻게 될까? 그 땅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그 이후, 이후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그러나 성경은 거기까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간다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으로 만들어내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여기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가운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것인가? 하나님 나라에 어떻게 하면 속하게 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 혈과 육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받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혈과 육으로서 아 누리고 있는, 내가 눈으로 보고 있는 게 생각하고 막 즐겨하는 그 모든 것들을 막 느끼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들을 해나가면서 그리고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마치 전투적인 그런 말과 같이 그 세상적으로 힘차게 달려 내, 이 달려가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하나님 나라에 속하는 사람이 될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감리교 창시자 웨슬리에 대해서 여러 번 우리가 여러 번 나눠봤기 때문에 웨슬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이 살아생전에 설교하셨던 그 설교, 어, 설교집입니다. 이 설교집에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음, 사람이 죄를 짓는 그 과정을 다윗을 통해서 잘 풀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었습니다. 아마도 그 영혼이 사랑하던 하나님을 찬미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에 그는 아래를 내려다보고 밧세바를 보았습니다. 여인이죠. 그는 유혹을, 악을 향하는 생각을 느꼈습니다. 그 찰나에 느낀 거예요. 하나님의 영은 그것이 죄라고 그에게 느끼게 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의심 없이 경고의 음성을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다소간 그 생각에 굴복하고 그래서 그 유혹이 그를 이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그의 영은 더럽혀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전보다 훨씬 희미해졌습니다. 그는 같은 정도로서가 아니었습니다. 같은 힘과 열정으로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여전히 그를 책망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영은 깊이 슬퍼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비록 점점 더 약해졌지만 여전히 속삭여 왔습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다. 나를 쳐다보라. 그리하면 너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러나 다윗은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보았으나 그것은 하나님 편이 아니요 금지된 대상의 쪽이었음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침내 본성이 은혜보다 상위가 되었고 그의 혼 속에서 욕망을 불태워 일으켰습니다. 그의 마음의 눈은 이제 다시 닫혀지고 하나님은 그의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신앙, 곧 신적인 초자연적인 하나님과의 사귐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함께 멈춰버렸습니다. 거기서 그는 전투장으로 달려가는 말처럼 돌진하여 그 외적인 죄를 범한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는 이 과정을 아주 다윗을 통해서 상세하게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처음엔 서로 싸워요. 선과 악이 싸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악 쪽으로 기울였을 때 하나님의 음성은 점차 점차 희미해지는 것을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 하나님에 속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혈과 육으로서의 삶을 살 것을 그쳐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어진 이 상황 속에서 아름답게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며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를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죠. 이 땅 가운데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가운데 죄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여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그랬을 때에 우리가 죄를 지으려고 했을 때 우리는 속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혈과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말씀 뭐라고 할 수 있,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을 때에 갑자기 오셨다, 도적과 같이 오셨네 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혈과 육에 속한 삶을 살아가고 있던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가 혈과 육에 속하지 않고 악을 이기면서 선으로서 이겨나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서려고 노력하면서 절제하고 근신하는 사람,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 나눴죠. 근신하고 자기 자신 통제하면서 살려고 노력하는 그 사람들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삼백사십이 장, 삼백사십이 장 우리 찬양을 드리시고 하나님 어떤 시험도 내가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육적인 그 시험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리고 기도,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하나님의 어떤 시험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나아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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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의 제자로서 빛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많은 유혹들이 있지만은 하나님 우리 세상으로 아, 아, 흑암으로 끌어내리는 많은 유혹들이 있지만은 주여 하나님 그 모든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영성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큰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시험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집중하는 훈련을 갖게 하여 주시고 그때에 하나님 그 시험의 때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근신하고 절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심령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유혹을 받고 시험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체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 준비하신 그 복과 은혜를 하나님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지치고 쓰러질 때마다 강력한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 들려주시옵소서. 우리가 죄를 지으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의 강력한 음성을 들려주시고 강력하게 하나님 그를 하나님 건져내어 주셔서 그 시험에 하나님 하나님 건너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능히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근신하라, 깨어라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주님의 나라를 하나님 곧 오심을 하나님 믿고 청지기, 청지기적인 사역을 감당하며 하나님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세워주신 교회를 위하여 서로 또 봉사하고 섬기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 우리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육체의 연약함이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 건강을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 하나님을 위하여 기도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지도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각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 모든 전성도들의 각 가정마다 그 가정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심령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모이게 힘쓰며 우리 기를 원하며 하나님 찬양드리기 원하는 심령들을 변화시켜 주소서. 하나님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 이 남은 한 주간 기간에도 더욱더 하나님 찬미하는 하나님의 경건의 삶을 하나님 게을리지 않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다시 만날 수 있는 하나님 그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부탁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BerlinHanbit교회 모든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학업과 사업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